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칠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오늘부터 이사야서 후반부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의 그 첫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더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미, 시들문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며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오늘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말하면서 이제 선지자이죠. 우리가 이제 이사야라고 이야기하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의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너희는 위로하여라, 내 백성을 위로하여라 라고 말하면서 이 너희라고 말하는 이 그룹이 있는 거죠. 이 그룹이 한 사람의 선지자의 목소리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룹의 사람들, 선지자들의 그룹이던 아니면은 어떤 그 시대의 지도자들의 소리이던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그 무리를 향하여 메시지를 주는데 이스라엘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외치라는 것이죠. 위로, 위로라는 것입니다. 위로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너희의 모든 그들의 모든 죄가 하나님에 의해서 대가를 지불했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포로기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위로와 격려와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라고 생각할 때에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기에 고단한 삶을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 때로부터 와서 이유 없이 피지배인으로서 낯선 곳에서 식민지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의 메시지, 이제 새로운 때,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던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으니 이제 위로의 때가 왔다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라고 말하면서 이 외치는 자라고 하는 그룹이 우리 첫 번째 단락에서 나오는 너희는 이라고 하는 그 그룹의 메신저들입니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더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골짜기는 계곡을 말하는 거니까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산이나 언덕은 높은 것이니까 이제 깎여서 낮아지는 것입니다. 평탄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균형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레벨이라고 하는 그 레벨을 맞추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길을 닦는 것입니다. 왕이 이제 고대의 어떤 왕이 여행을 떠나거나 어떤 방문의 일정들이 만들어지면 그 왕의 행차하는 그 왕의 여정을 준비하는 길들을 이제 미리 선발대가 와서 닦고 그 길을 만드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오시는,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그 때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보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이요. 그것을 하나님의 리턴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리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환영하기 위해 그 왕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그 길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말씀을 세례 요한이 그대로 인용하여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또 그분의 사역을 준비하는 자로 자신을 소개할 때 이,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함께 그것을 보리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 이사야서 사십 장에서 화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대언자가 되어지는 그룹, 아니면 그 대언자가 되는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자의 소리여, 우리 두 번째 단락에서는 외치는 자의 소리여 라는 말이 나왔고, 첫 번째 단락에서는 너희는 이라고 부르는 그룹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렇게 한 사람이든 그룹이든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로 이제 계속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죠. 외쳐라.
내가 무엇을 외치리까 라고 그 내용에 대해서 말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꽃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하나님의 기운이 그 위로 분다. 이렇게 말하는데 시편 다른 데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호흡을 내뱉으심으로 풀이 또 꽃이 동물들이 살지만 하나님이 그 숨을 거두시면 거두어 내시면 어, 풀과 꽃과 또 이 생명체들이 그들의 시작으로 시작인 어떤 땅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죽음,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팔레스타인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들은 경험하기를 북쪽, 동쪽의 그 광야에서 따뜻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올 때 그 따뜻한 기운 때문에 들에 있던 꽃들이 시드는 것들을 많이 보았다고 합니다. 백성은 실로 풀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라고 말하면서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라는 건데요. 이 선다라는 게 이루어진다, 성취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어, 공허하게 그냥 고백되어지는 말이 아니라 또 그 약속은 공수표처럼 남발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그 영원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루어져 있는 기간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성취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이 마르고 시든다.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라고 계속 이 메신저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먼저 나오는 단락의 어떤 어, 반복되어진 어떤 패턴을 보고 계십니다. 높은 산에 올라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스라엘에 전하는 자여, 너는 소리를 크게 외쳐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높은 산에 오르는 이유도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제 소리를 더 크게 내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쳐라, 사람들이 듣도록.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서 외쳐라 라고 말하는데, 이 우리가 이제 복음이라고 말하는 아름다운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는 걸까? 아직은 그 약속의 성취의 때가 아닌 것이죠. 왕으로 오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외칠 때에 그게 기쁜 소식이고 회복의 소식이지만 그 시대의 왕들에게는 위협의 소식일 수 있으니까 사실은 두려워하는 것이죠. 왜 우리가 두려워할까? 왜냐하면 약속이 먼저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성취되어지기 전에 그 약속을 받았을 때 그 약속의 성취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는 것이고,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과정까지를, 과정을 지나는 동안에 치르는 대가라든지 인내라든지 믿음의 씨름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서 두려워하게 되는데, 이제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외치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이 선포의 말씀들이 어 이제 먼저 선포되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는 어떤 시간의 차, 시간 간격의 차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자주 쓰는 것처럼 already라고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주장되어지지만 not yet이라고 말하는 완성은 아직 되지 않은 그 between, 그 사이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어서 그 between이라고 하는 그 사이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성경이 주고 있는 최고의 격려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주는 메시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고 그의 팔로 친히 다스리실 것이다. 왕으로 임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상급이라고 말하고 보응이라고 말하는 게 이제 심판인 거죠. 이 어떤 final 저지먼트라고 하는 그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 세상의 종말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가 누구에게는 격려와 축복과 상이 될 것이고 누구에겐가는 그게 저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의 백성들을 돌보는지 한번 보십시오. 목자가 양같이, 목자가 양떼를 먹이는 것 같이 먹이시고 어린 양을 그 팔로 품어 안으시고 젖 먹이는 암컷들은 온순히 인도하신다. 그들의 형편을 보고 어, 막 급하게가 아니고 천천히 또 그들의 형편에 맞게 인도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상황에 맞게 사-, 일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파하는 자여 유다 성읍들에 외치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그가 임하시며 친히 다스리시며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고 어린 양을 품에 안으시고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실 것이다 하라. 이렇게 어, 요약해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이사야서 하반부 시작인 사십 장의 첫 외침은 위로하라이다. 암울하고 어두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성취하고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의 표현을 지속하신다. 그리고 분명히 이것이 드러나는 때가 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을 나에게 드러내시기 위해 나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회복과 치유를 선포하신다. 나의 행위의 결과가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한다. 내 입에도 오늘 본문과 같은 메시지가 있는지 점검해 본다. 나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위로와 관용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루어지는, 성취되어지는 그 때를 선포하고 있는지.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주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선발대를 부르고 계신다. 왕의 여정에 앞서 길을 만들고 길을 평평하게 함으로써 왕의 여행에 장애가 되는 요소를 제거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과 뜻을 자신의 사자들에게 알리시고 행동하신다. 이사야의 목소리처럼 세례 요한의 목소리처럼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려 자원하는 헌신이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이 선발대의 일원으로 내게 주어진 시간을, 내게 주어진 또 내가 속한 상황 속에서 수고하는 하루하루를 위해 기도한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내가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주장할 수 있을까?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도 결국은 시들고 메마를 것이다. 피조된 존재는 자신을 창조한 존재를 넘어설 수 없다. 창조자를 의지하여 살 뿐이다. 여름에 뜨거운 바람이 갑자기 불어오면 시들어버리는 꽃처럼 내 인생 또한 제한되고 제한된 존재임을 기억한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실현된다. 나는 이 능력 있는 말씀을 또 이 말씀이 살아있음을 믿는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내 마음에 격려하는 격려와 힘을 얻는 근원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다. 소망의 근원은 하나님의 신실함과 그분의 약속 안에 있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의 손 아래 내어놓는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하심을 믿고 신뢰한다. 이스라엘을 포로에게 돌이키시고 제이 성전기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은혜로 주신다. 어제의 일에서 돌이키시고 어제의 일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내 앞에 내어놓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 오늘 하루 나의 수고와 땀 흘리는 고난에 초점 맞추지 않고 나는 나를 품고 보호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나를 안아 그 어깨에 태우시고 나를 온순하게 평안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언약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고 이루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삶의 소망과 평안의 근원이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과 신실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에 둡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시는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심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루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곧 시들어버리는 꽃과 같습니다. 마른 풀과 같이 너무 쉽게 절망하고 한숨을 내쉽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바람에 꺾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하심에 내 생명의 근거를 두고 거기서 내 생명의 근원을 찾습니다. 내 삶에 또 우리의 교회와 우리 교우들의 삶 속에 이 어두운 시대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발견하고 경험하며 함께 일하시는, 일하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하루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